가봅시다.
아, 이거까지 찍는 거구나.
예, 이거부터 덕분에 이거부터 시작이에요.
아, 영상 정말.
多数人喜欢享受旅程所带来的欢乐。
입술 다 부러져가지고.
운다.
슬퍼요.
우리 막내 운다.
One?
Yes, one.
One, one, one.
Yes, one.
That's four.
Yes.
반잘 beer?
Beer 먹을 거야.
내일.
Okay.
맛있어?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질도 맛있나요?
이거요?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아직까지
어떤 거? 파볶음?
맛있다?
这样子一点点而已。如果他们不要拼的话，他们的等待时间会比较长。店铺座位就是这样这样子，然后。
여기도 있네. 대만 원주민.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호호.
うまい、美味しい。
아, 오이시.
わかる。 오케이, 기방.
ありがとう.
오케이, 辛い。
와, 맛있어 보이는데?
미쳤다.
얘가 원래 저기 가게래. 여기로 이사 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그 구글이랑 한국인들 리뷰로 따지면은 여기가 원조 카스테라 맛집이라고 해서 여기를 찍었어요.
네.
근데 저쪽에 저 가게를 보시면 여기가 원조입니다.
네.
저 사천 방향 맞은편에 있던 원조 본점이 여기로 이전되었다. 근데 또 여기로 보면 건너편 가게가 원래 저기 가게다. 여기를 이사 왔다. 여기로 오자. 근데 여기는 우리는 처음이 아니다. 그치만 우리는 최고.
가서 하나씩 바꿔 먹어볼까? <laughs>
저기서 원조를
谢谢.
저기서 오리지널 하나 사볼래? 오리지널? 내가 너무 미안해서 그래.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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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괜찮아?
<laughs> 이게 너무 웃겨 그냥.
근데 이거 너무 살인적인 현장 아니야? <laughs> 이거 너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우리 빨리 그럼 여기를 벗어나야 돼, 어떻게?
이렇게 관광객들한테 혼란을 줘도 되는 거야?
얼른 이거 우리 절로 가자, 빨리.
맞아.
지리마.
봅시다.
야, 이제 그만 돌아와. <laughs> 야, 물튀김이가 밥 주는 줄 알고 온다, 야.
비가 오네요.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나요?
아유, 오늘 몇 일차? 오늘 5일차.
6일차.
아, 오늘 6일차?
<laughs>
아, 6회 6일차. 어?
오늘은 마지막 전날입니다.
어제 내가 4일차라고 얘기했던 거 같은데? 아닌가?
다행히 손가락으로 5일차라고 하셨습니다.
5일차, 5일차.
오늘 6일차라고.
아, 오늘 6일차.
예.
<laughs> 기념품을 샀습니다. 여기 많아요. 이거는 포스터, 집에 지도고요.
지도.
아유, 아유, 아유. 저는 DIY 해야 해요. DIY. 지도가 적혀져 있는, 네, 그렇습니다.
매거진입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각자의 시간을 보내러 가보실까요? 이제 숙소를 떠나서 한국으로 갑니다.
及使用方法都有标志及说明，但在航程中不可任意触动。